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오늘 추천 종목 공개 전에 어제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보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키이스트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종목 제가 매수가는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팔백 원, 오늘 저가가 만 사천팔백 원, 매수하신 분은 아마 만 오천사백오십 원이 고가이니까 최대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키이스트를 기존에 갖고 계셨던 분 또는 좀 더 위에서 매수하신 분은 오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내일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이 부분 상단에서는 항상 가지 못하고 매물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위치가 만 오천구백 원 정도입니다. 이쪽에서 매도가 나와서 음, 좀 하락하는 기미가 보인다. 그런 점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넓게 보면 위에서 그러니까 만 오천구백 원에서 팔고 또 밑에서 한 만 사천 원대 구간에서 팔고 지금 현재 며칠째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일 흐름이 좋다고 하면 만 오천구백 원 정도에서 한번 팔고 또 내려오면 이 만 사천 원대에선 사고 뭐 이런 전략으로 접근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거래량이 이와 같이 터져서 만 오천구백 원이 넘어간다 하게 되면 그때는 만 칠천 원 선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키, 키이스트는 아시다, 어저께도 제가 설명해 드렸지만 방탄소년단의 소속사가 지금 현재 상장을 추진 중에 있으니까요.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이슈가, 그 이슈를 잘 이용을 하시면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아이원스입니다. 아이원스 먼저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외인, 기관, 외국계, 금융, 기타 법인, 그 다음에 내외그램, 내외국인, 프로그램. 어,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좋고요. 그리고 또 개인이 팔아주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지금 수급 한번 봤고요. 그리고 이동평균선과 캔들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패닉선이 밑에 있고 나온 차트 캔들이 위에 있는데요. 이 종목 제가 수급이 너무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캔들의 위치도 지금 현재 유월 이십사일날 거래량을 터뜨리고 상승한 이후로 지금 이 여기에 있는 캔들을 훼손하지 않고 쭉 이십일선 또는 저희 이제 패닉선을 타고 지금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매우 좋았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좀 아이원스는 하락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쁠 건 없는 게 오늘 삼성전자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도 하락을 하는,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하락했다고 해서 나쁜 종목이 절대 아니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매우 안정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어, 지금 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저가에서 이제 왜 개인의 어, 투매만 지금 먹고 있는 상태인 걸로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제가 오늘의 종가로 해서 한번 매수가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매수가는 지금 현재 이 밑에가 이십 선이기 때문에 이십일 선이기 때문에 이 긴 캔들의 저가인 칠천육백사십 원, 그리고 그 전날, 전날에 시가인 칠천팔백 원, 그리고 칠천오백 원 선. 지금 제가 칠천팔백 원, 칠천육백사십 원, 칠천오백 원 지금 현재 세 곳에 어, 분할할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포인트를 지정해 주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서 어, 매수를 분할 매수를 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의 영향을 만약에 받게 돼서 아이원스가 좀 더 더 하락을 하게 되면 마지막 단계인 한 칠천삼백 원 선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제가 볼 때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을 계속 죽였습니다. 누군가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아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같이 모아간다 그런 개념을 갖고 이 종목을 접근하시면 또 이게 조만간 또 한 번 더 세력이 물량을 모았다는 이제 시점이 되면 거래량을 동반한 이제 수직 상승의 그런 큰 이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반도체 제품 부품, 정부 정책 관련주네요. 지금 상장기업 분석을 보면 매출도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좋습니다. 일 분기도 작년 대비 늘어났고요. 이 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대비 늘어났습니다. 삼 분기 또한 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이저들이 지금 꾸준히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회사는 보니까 지금 현재 주요 매출처가 삼성전자, 인텔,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 나라에 딱 두 손가락에 드는 업체들이죠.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주요 매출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고정적인 매출은 나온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종목을 어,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